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사월 칠일 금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느헤미야서 구 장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합니다. 음, 육 절부터 팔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선택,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과 이어, 이어 나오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어, 역선택으로 인해 겉돌게 하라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역선택으로 인해 겉돌게 하라. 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본문에. 그리고 또 우리를 아브라함의 씨로서 부르시고 역시 우리 자신들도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선택하셨느냐 라고 물어보면 우리도 하나님을 역선택하라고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을 선택하면은 그냥 선택한다고 하면 되지 왜 우리가 역선택을 한다고 표현을 하는 것이냐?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일이 앞서서 있지 않으면, 다시 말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으셨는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내 쪽으로 방향이 정해져서 선택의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방향을 거꾸로 하는 역선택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반드시 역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역선택함으로써 겉돌게 하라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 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왜 역선택합니까? 또 하나님은 왜 우리가 하나님을 역선택하도록 하시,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역선택한다는 것은 하박국 선지자 삼 장, 아, 하박국 선지자의 글인 삼 장 그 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여기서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의 역선택을 설명하자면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로다. 즐거움과 기뻐함을 위하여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누구를? 하나님을. 그러면은 선택이라는 말 속에는 선택하지 않는 대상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무엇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겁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그대로 근거해서 말하자면 나는 나의 즐거움과 기뻐함을 위하여 무화과나무의 무성함 대신에 여호와 하나님을 역선택하겠다라는 겁니다. 나의 즐거움과 기쁨을 위하여 포도나무 열매 대신에 하나님을 역선택하겠다. 감람나무 소출을 가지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대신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역선택하겠다는 겁니다. 외양간에 소가 많은 것으로 즐거워하는 대신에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역선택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역선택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외양간에 소를 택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택한 효과가 나타납니까? 어떻게 해야 즐거워지고 기뻐, 기뻐집니까? 외양간에 소를 택한 것 자체만으로 당장 기뻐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가축을 잘 돌봐서 목축업을 잘 성실하게 함으로써 외양간의 소와 양들이 많이 늘어나면은 즐거워하고 기쁜 거 아니겠습니까? 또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기 위해서 포도원의 열매를 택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포도밭을 잘 재배해가지고 포도 열매가 아주 주렁주렁 잘 맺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즐거워지고 기뻐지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역선택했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을 위해서. 그러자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으로 마음이 충만해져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마음이 충만해져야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택한 것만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을 택한 것은 즐거움과 기쁨의 이유로 하나님을 택한 것이지 아직 기쁨과 즐거움이 생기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 생기려고 하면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역선택하고 역선택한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되기 위하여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기를 어디까지 충만해져야 되느냐? 무화과 나무의 무성함이 겉돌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가 겉돌 때까지, 마음에서 겉돌 때까지, 외양간의 소와 우리의 양이 겉돌 때까지, 그때까지 충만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으로 마음이 꽉 차서 무화과나무의 무성함이라든지 포도나무의 열매라든지, 예? 뭐 밭에 감람나무의 소출이라든지 밭의 곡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마음 안에 공백이 없음으로써, 하나님으로 꽉 차서 마음에 공백이 없음으로써 도저히 들어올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 이게 겉돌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역선택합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해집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을 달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으로 차기를 어디까지 하느냐 하면, 내가 육체를 갖고 있어서 만나게 되는 모든 대상들이 겉돌 때까지 하나님으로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 채워서 다 겉돌게 돼버리면, 그럼 이제 겉돌게 된 것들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여러분 읽어보시기를 바라는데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앞에서 이제 신명기에서 기록한 대로 보면은 그들이 짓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고 그들이 너희들이 파지 아니한 우물을 물을 마시게 하시고 너희들이 재배하지 아니한 포도원의 열매를 먹게 하시고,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겉돌게 한 것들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무성하게 되고 다 내 것이 되어서 배, 다 그것들을 차지하게 되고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기게 된다는 겁니다. 겉돌게만 하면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었잖아요. 여기에 창조와 타락, 그리고 하나님의 겉돌기로 인한 혼돈과 공허와 흑암, 그리고 아브라함의 선택과 역선택의 이야기가 다 함축되어 있다는 겁니다. 창조. 하나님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지배하는 공간 속에 질서를 만드시고 결실을 만드시고 빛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받아들여지는 곳마다 혼돈이 억제되고 공허가 억제되고 흑암이 억제됩니다. 근데 사람은 인격자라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육체 연관성의 영역 안에 육체가 있기 때문에 관계를 맺게 되는 사람 관계, 사물 관계, 사건 관계, 육체가 있어서 맺게 되는 관계의 총합체, 그 영역 안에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혼돈이 물러가고 공허가 물러가고 흑암이 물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질서와 결실과 광명이 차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는 사람들 보면 다 어렵잖아요. 이게 타락의 결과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겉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음 안으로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타락의 징조로 인해서 하나님이 겉돌고 그 사람들 마음 속에는 육체와 연관된 것들로 마음이 충만해져 버렸어요. 하나님이 겉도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억제되어 있다가 쏟아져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다 못해서 선택을 하십니다. 사람을. 그렇게 하나님을 겉돌게 만들므로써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서 징, 징징 짜고 어렵게 어렵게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서 사는 사람들 중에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왜 선택하셨습니까? 나를 역선택해라. 나를 받아들여라. 그래서 너의 육체 연관성의 테두리 안에 혼돈이 물러가고 공허가 물러가고 흑암이 물러가고 대신에 광명이 찾아오고 열매가 가득하고 질서가 잡혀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해주마. 이 하나님 뜻이 여기 다 나오고, 그 언약이라는 말이 나오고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말이 나오고 언약이 나오지. 언약이 뭡니까? 내가 너를 선택했으니까 이제부터 너는 나를 역선택해라. 그러면 네 삶에 혼돈 대신에 질서가, 공허 대신에 열매가, 흑암 대신에 광명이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읽은 본문들이 하나님의 고군분투에 관한 기록을 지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고군분투하실까요? 선택한 선민들이 당신을 역선택하는 일을 돕기 위하여 고군분투하신 이야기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곧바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은 출애굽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넌 얘기가 나오고 광야 시내산 계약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다 무슨 얘기예요? 이거 왜 이야기를 하십니까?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백오십만 명 노예 생활하고 있던 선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십니다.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 살아계신 신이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너희를 선택했다라는 걸 가르쳐 주심으로써 하나님을 역선택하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매력을 발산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 보이신 거라는 겁니다. 나를 역선택해라. 내가 택한 나의 백성들아, 나를 역선택해라. 왜 나를 역선택해야 되냐면 내가 이렇게 위대하다. 내가 이렇게 매력이 만점이다. 어떠냐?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딱 지켜보니까 나의 위대함이 느껴지느냐? 그리고 일부러 홍해바다로 몰고 가십니다. 그 뒤에는 애굽 군대가 몰려오게 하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힌 그러한 위기 속에서 홍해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쳐들어오는 애굽 군대에게는 물을 덮어서 하루에 애굽 군대 전체를 다 멸절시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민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어때? 이 정도면 나의 위대함이 드러나?
나의 매력에 혼딱 빠져가지고 이 세상 그 어떤 것 대신에 나를 역선택할 수 있겠어? 하나님의 고군분투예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 사건과 홍해바다 사건과 광야 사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만나로 먹이시고 그리고 시내산에서 계약을 맺지 않습니까? 시내산의 계, 결혼 계약에 그 십계명이 주어지고 많은 율법과 계명이 그 어? 율법과 율례가 주어집니다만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사람은 만족과 기쁨을 향하여 생각하고 몸을 움직여가면서 살 수밖에 없는데 만족과 기쁨의 이유를 무엇으로 삼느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만족과 기쁨을 위하여 나를 유일한 이유로 선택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계약의 내용이요. 모든 율법의 내용입니다. 나를 다, 내가 너를 선택한 것처럼 네가 나를 역선택해라. 무엇을 위하여? 하박국 선지자가 말한 대로 즐거움과 기쁨을 위하여, 만족을 위하여. 그렇게 해서 나를 역선택하기만 하면 너희의 삶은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계약을 맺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약대로 움직이질 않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만히 보니까 당신이 출애굽의 기적들을 통해서 그리고 홍해바다의 기적을 통해서 당신의 위대하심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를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아, 이 선민들의 마음을 가득 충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자신이 오히려 겉돌게 되는 이유가 뭐냐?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문제가 큰 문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돌려버리십니다. 도저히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고 마실 것을 구할 수도 없고 입을 것을 구할 수도 없는 곳에서 사십 년을 돌리시면서 봐라, 내가 그렇게 위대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나를 역선택해서 나로 마음이 충만해지는 대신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걱정으로 마음이 충만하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로 마음이 충만해지는구나. 그러면 좋다. 광야에서 도저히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구할 수 없는 장소에서 내가 완전히 너희 생활을 책임져 주겠다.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응? 다 책임져 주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것들을 마음에 끌어들여서 너희 마음을 충만하게 하거나 먹을 것이 풍족하거나 마실 것이 풍족하거나 입을 것이 풍족하다고 이 세상 삶의 조건이 풍족하다고 기쁨의 이유로 삼지 말고 그건 내가 책임져 줄 테니까 나를 역선택해라. 나로 인해서 기쁘고 만족할 수 있기 위해 나를 역선택하고 나로 충만해져라. 그리고 이 세상 문제는 다 겉돌게 만들어라. 내가 너희 안에 가득 차가지고 먹을 것 마실 것 그런 것들은 너희 마음 안에 들어올려 들어올 틈새가 없을 정도로 나로 충만해져라. 그럼 내가 그것들은 다 책임져 줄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리고 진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내가 파지도 않은 우물을 응? 마시게 하시고 또 내가 짓지 않은 집에 아름다운 물건으로 가득 채워서 주시고 내가 짓지 않은 성을 주시고 재배하지 않은 포도원을 주시면서 하셨는데도 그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선민들조차도 하나님을 역선택하는 대신에 가나안 족속들이 즐거움과 기쁨을 위해 선택했던 풍요와 다산을 선택해버리고 말아서 결국 앗수르에 망하고 바벨론에 망한 것처럼 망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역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을 역선택하실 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매력을 발산하시고 우리 인간들의 마음이 충만해지기 쉬운 세상 삶의 문제들을 다 책임지시겠다고 보여주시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만으로 충만해지라고 거듭거듭 말씀해 주셨건만 그러지 못함으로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고 포로에서 귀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이렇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부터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의 얘기를 오늘 본문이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태어나신 걸 감사하세요. 그리고 선택받은 걸 감사하세요. 이제 뭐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을 역선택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역선택한다는 거 뭐가 어떻게 가능한 거? 하나님을 즐거움과 기쁨의 이유로 삼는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지 무화과나무의 무성함을 통해서 기뻐하는 게 아니다. 무화과나무의 무성함은 관계가 없다. 겉돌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라고 일어난 사건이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을 역선택할 마음이 있는 자에게 십자가보다 더 기쁜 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하나님을 역선택하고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십자가 붙잡고 주기도문을 하세요, 여러분. 그보다 더 좋은 기도는 세상 천지에 없습니다. 응? 십자가 붙잡고 주기도문을 함으로써 십자가에서 죽어서 이 세상 모든 것이 겉돌게 만드는 겁니다. 죽는 건 왜 죽느냐? 우리는 체질적으로 육체로 부딪히고 육체로 만나는 것들을 마음 안으로 끌어들이는, 마음 안에서 돌게 만드는 체질이 원죄의 체질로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타락 후에 달라진 모습이지요. 그러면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서 하나님 역선택을 하고 겉돌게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 뜻하겠는가? 예를 들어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당연히 이 세상 모든 선택받지 않은 사람들은 내가 치킨 장사를 하는 사업을 한다. 그러면 그걸 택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즐거움은 사업이 잘 돼서 흑자가 되면 즐겁고 기쁜 것이고, 즐겁고 기쁜 이유를 그거로 잡은 거지요. 그럼 이 사람이 선택받은 사람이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내가 치킨 사업을 잘해서 흑자를 남기는 것으로 즐거움과 기쁨을 삼지 말아야 되겠구나. 나는 하나님으로 즐거움과 기쁨을 삼겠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허락해 주셨으니까 이제 하나님만이 기쁨의 이유요 즐거움의 이유다. 이게 역선택입니다. 근데 그렇게 선택만 했다고 내 마음이 즐거워지질 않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어야 사업이 마음에 충만하게 들어온 상태가 쳐나가죠. 파입을 해요. 파입. 깨고 부수고 들어갑니다. 이 말씀이 있어야. 그렇게 들어간 뒤에는 곧바로 십자가를 붙잡고 내가 사업에 대해서 죽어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주님의 동선을 따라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는 간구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내 사업으로부터 구원해 주세요. 주님 따라서 아버지께로 가게 해주세요. 사업으로부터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업에 묶여있는 마음으로부터 출애굽하듯이. <clears throat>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이 진짜 사업이 잘 되건 못 되건 아무 상관없이 사업이 겉도는 상태까지 하나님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사업을 하지 마세요. 목사님들이 목회할 때 매일같이 목회 현장에 뛰어드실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회의 상황은 내 즐거움과 기쁨에 아무 상관이 없을 만큼 내 마음에서 겉돌게 되는 상태가 될 만큼 하나님으로 마음이 꽉 차기 전까지는 목회 활동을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지 않은 상태에서 목회 활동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자식을 키우거나 하면은 마음이 비워진 공간만큼 그것들을 받아들이게 돼버려요. 그럼 그것들이 겉돌지를 않고 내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서 그것들이 곧 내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의 이유로 택해, 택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선민인 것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목회를 하고 있는데도 목회 현장에서 생기는 것으로 기뻐하려고 결심하면은 선민이 아닌 게 돼버려요. 목회를 하고 있는데도. 선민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역선택해서 기쁨과 즐거움의 이유를 삼는 것이 서, 서, 선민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일에 십자가를 붙잡고 그것들이 마음에 들어와서 요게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십자가에서 딱 죽어버리고 주님 따라서 부활하고 승천한 주님 따라 하늘로 올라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님, 부활하고 승천하시던 그 주님, 내 마음을 데리고 아버지께로 데리고 가주세요. 그래서 주님이 아버지로 가득 찬 것처럼 내 마음도 주님 안에서 아버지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내가 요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목회 현장, 사업 현장, 자식 문제, 건강 문제 이런 것들이 다 내 마음에서 겉돌게 해주세요. 그렇게 겉돌게 됨으로써 하나님으로 평안감과 기쁨을 누릴 때 드디어 그 겉도는 문제에 임했던 혼돈과 공허와 흑암들이 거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를 통해 보여주시고 광야 생활을 보여주시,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내가 책임질게. 전적으로 내가 할게. 육체 연관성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내가 한다. 내가. 약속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주님의 십자가 붙잡고 이 세상에서 내 마음만으로 들어오려는 것들에 대해서 자꾸 죽는 거예요. 기쁨과 즐거움의 이유가 되려고 파고드는 것들에 대해서 죽고, 주님 따라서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만으로 충만하게 돼서 세상 것들이 완전히 들어올 틈새를 주지 않는 겁니다. 겉돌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영원한 기쁨을 땅에서 누리고 내 육체 연관성 안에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물러간 하나님의 제이, 제삼의 창조의 활동이 계속 된다는 거지요. 아, 이거 뭐 우리 젊은 사람들 말대로 기똥찬 거 아닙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역선택하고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서 내게 기쁨과 즐거움의 이유가 되어 유혹적으로 파고드는 모든 것들이 겉돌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